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 이민재라고 합니다. 코딩에 대한 뉴스 기사 등을 접하면서 코딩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딩 사이트를 검색하던 도중 자연스럽게 엔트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엔트리의 첫인상은 다른 사람의 작품을 구경하고 코드 보기를 통해 새로운 코드를 익힐 수 있고, 또 다른 유저분들이 저의 작품을 보고 그 의견을 내주시면 그런 의견을 바탕으로 작품을 업데이트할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공모전 주제인 우리 모두를 편리하게 해주는 소프트웨어에서 생각한 것은 과연 우리 모두를 편리하게 해주는 소프트웨어란 무엇일까라는 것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 모두라는 범위와 편리하게 해주는 이라는 역할의 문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 모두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겪게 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것이 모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였고, 저를 포함한 누구나 하루 세끼 무엇을 먹을지에 많은 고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칼로리에 따라서 식단을 제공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모든 이에게 편리를 줄 수 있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령 예를 들어 나의 연세가 지긋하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음식을 요리하여 드실 힘이 없으시고 결국에는 외식을 자주 하게 되시는데, 외식을 하다가도 결국에는 선택할 메뉴가 한정적이고, 그리고 외식을 지속하게 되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수험생들이나 바쁜 직장인들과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빠서 끼니를 거르거나 불규칙한 식사를 하는 등의 생활 패턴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편리하게 해주는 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편리하게 해주는 이라는 것에 대해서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중요한 문제를 매일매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편리라고 생각하였고, 하루 세 끼를 효율적으로 자동 배정하여 제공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모든 사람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든 프로그램 스마트잇은 하루 세 끼에 맞춰서 사용자의 하루 적정 칼로리에 맞춰서 알맞은 식단을 제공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내 가장 중요한 문제인 내가 무엇을 어떻게 먹고 있는가에 대해서 실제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기존에 없었던 다양한 게임 장르를 시도해보고 저의 경험에서 비롯한 생생한 게임을 제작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고전 명작을 보고 느끼는 종류의 큰 감동이나 교훈을 느낄 수 있도록 게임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프로그래밍이란 상상을 현실로 구현시켜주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생각과 상상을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고 다른 유저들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하며 작품을 만들 수 있도록 해준 엔트리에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